살롬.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과 함께 말씀을 나눌 수 있어 기쁩니다. 오늘 이 시간이 우리 각자의 삶을 비추는 등불이 되고 우리 영혼을 채우는 귀한 양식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의 씨앗을 여러분의 마음에 심기 전에 잠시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은혜가 된다면 좋아요와 공유를 통해 주변에 사랑하는 이들에게 이 빛을 나누어 주십시오. 여러분의 구독은 저희가 이 귀한 사역을 계속해 나가는 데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작은 손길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말씀을 더 멀리, 더 넓게 퍼뜨리는 귀한 도구가 됨을 믿습니다. 이 채널을 통해 더 많은 영혼이 주님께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마태복음 5장에 기록된 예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소금과 빛, 그리고 누룩이라는 주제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이 세 가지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정체성과 목적을 이해하는 데 매우 중요한 열쇠가 됩니다. 먼저 누룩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13장에서 천국을 누룩에 비유하셨습니다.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성경에는 세 종류의 누룩이 등장합니다. 첫째는 헤로데 누룩, 즉 세속적인 정치 시스템과 인간 중심주의입니다. 둘째는 바리새인의 누룩, 즉 하나님을 인정하지만 비인격적이고 능력 없는 종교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셋째는 바로 천국의 누룩입니다. 천국의 누룩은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는 영역을 의미합니다. 병든 자가 치유받고 잃어버린 영혼이 주님께 돌아오고 절망에 빠진 자가 자유를 얻는 모든 순간이 바로 하나님 나라가 임한 증거입니다. 이사야 60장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여기서 캄캄함은 깊은 정신적 우울과 절망을 상징합니다. 이러한 어둠이 사람들의 마음을 짓누를 때 그들에게 자유를 주는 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임재입니다. 천국의 누룩은 한번 반죽에 들어가면 결코 빼낼 수 없습니다. 그것은 사회와 문화라는 거대한 반죽 속으로 스며들어 가치관과 관점, 그리고 열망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킵니다.
과거에는 기적이나 놀라운 신앙의 고백이 일부 선교지에서나 들을 수 있는 특별한 이야기처럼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오늘날 우리 주변의 일상 속에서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이야기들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천국의 누룩이 작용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어려움이라는 뜨거운 불길은 우리 마음속에 어떤 누룩이 심겨 있는지를 드러냅니다. 시련의 순간에 우리는 자신이 세상을 의지하는지, 형식적인 종교에 얽매여 있는지, 아니면 살아계신 하나님의 나라를 붙들고 있는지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를 드러내시는 것은 우리에게 수치심을 주기 위함이 아니라 잘못된 것을 버리고 온전히 주님께로 돌이키게 하기 위함입니다. 이제 마태복음 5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 함께 성경을 펴서 마태복음 5장 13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많은 사람들이 이 구절을 읽으며 과거 성경시대의 소금이 고기의 부패를 막는 방부제로 사용되었다는 사실을 떠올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의 가치와 문화를 보존하는 역할을 해야 한다고 해석하곤 합니다. 물론 그것도 맞는 말이지만 예수님께서 강조하신 핵심은 따로 있습니다. 예수님은 맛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우리의 식탁 위에 놓인 후추는 음식의 맛을 바꾸지만 소금은 음식 본연의 맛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줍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사명입니다. 우리의 역할은 세상에 이미 존재하는 것들의 맛을 더하는 것입니다. 모든 창의성, 모든 아름다움, 모든 위대한 발명이 반드시 믿는 자들을 통해서만 나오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믿지 않는 사람들을 통해서도 일하시며 그들에게도 아이디어와 재능을 주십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의인과 악인에게 모두 비를 내리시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만약 모든 좋은 것이 우리를 통해서만 나온다면 우리는 교만해지고 말 것입니다. 따라서 세상의 소금으로서 효과적인 삶을 살기 위한 핵심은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가치를 발견하고 인정하는 것입니다. 모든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으며 각자는 다른 누구도 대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성품의 한 단면을 나타냅니다.
또한 모든 사람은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은사와 재능을 받았습니다. 다른 사람 안에 있는 그 보물을 발견하고 칭찬하고 축복해주는 것이 바로 맛을 내는 소금의 역할입니다. 당신은 색을 참 아름답게 사용하시네요. 어떻게 사람들을 이렇게 잘 연결해 주시나요? 와 같은 작은 인정과 격려가 바로 그 사람 안에 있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맛을 잃은 소금을 어리석음에 비유하셨습니다. 그렇다면 맛을 내는 소금은 무엇일까요? 바로 지혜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지혜는 단순히 세상적인 지식이 아닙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한 장에서 예수님은 지혜 그 자체로 묘사됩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마음을 완벽하게 보여주는 완전한 신학이십니다. 우리가 짠맛을 유지한다는 것은 이 땅을 향한 하나님의 목적과 계획에 깊이 연결되어 있다는 의미입니다. 많은 경우 우리는 소금통의 뚜껑을 열어 소금을 접시 한 구석에 쏟아붓는 것처럼 행동합니다. 우리끼리만 모여 있으려 합니다. 하지만 소금은 음식 전체에 흩뿌려져야 그 맛을 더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각자의 삶의 자리, 즉 이웃과 직장에서 살아가는 방식 그 자체가 바로 소금입니다. 여러분의 삶의 방식이, 여러분의 가치관이 하나님의 지혜를 세상에 드러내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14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저는 오랫동안 세상의 빛이라는 말이 어둠 속의 죄를 드러내고 지적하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문맥은 달랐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먼저 공동체임을 강조하셨습니다. 산 위에 있는 동네는 하나의 집이 아니라 여러 집이 모여 이룬 마을입니다. 어두운 밤, 길 잃은 나그네에게 산 위의 마을에서 새어나오는 불빛은 얼마나 큰 위안과 희망이 되겠습니까? 그 빛은 쉼과 음식, 그리고 소속감을 약속합니다. 모든 인간의 마음 깊은 곳에는 소속되고자 하는 열망이 있습니다. 이것은 가장 근본적인 욕구 중 하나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사랑하며 이루는 공동체, 그 관계 속에서 그리스도의 성품이 드러날 때 세상은 그 빛을 보고 이끌리게 됩니다.
세상 사람들은 우리의 교리나 조직에 관심이 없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들은 당신의 가정에 흐르는 평화에, 당신의 자녀들이 당신을 존중하는 모습에 깊은 관심을 가집니다. 그들은 그 평화와 사랑을 얻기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하려 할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이 누구신지 완전히 믿기 전에 먼저 그분의 공동체에 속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따랐고 그분과 함께 먹고 자며 삶을 나누었습니다. 그 과정 속에서 그들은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점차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사람들은 먼저 우리의 공동체의 소속감을 느끼고 그 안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맛보아 알게 될 것입니다. 이사야 58장은 참된 금식에 대해 말합니다. 진정한 금식은 단지 음식을 끊는 것이 아니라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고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주린 자에게 내 양식을 나누어주고 벗은 자를 보면 입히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행할 때 성경은 이렇게 약속합니다. 그리하면 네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며 네 치유가 급속할 것이며 네 공의가 네 앞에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뒤에 호위하리니 보십시오. 건강한 공동체, 서로를 향한 희생적인 사랑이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능력을 풀어놓는 열쇠입니다. 우리가 서로를 섬기고 돌보는 그 사랑의 행위를 통해 기적이 일어나고 치유가 임하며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세상은 비로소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인 줄 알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우리는 이 세상의 맛을 더하고 사람들에게 소속될 곳을 마련해주며 삶의 의미를 찾도록 돕기 위해 부름받았습니다. 여러분 각자가 서 있는 그곳이 바로 여러분의 선교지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를 향한 갈망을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어 우리가 살아가는 이 도시와 이웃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뜻을 드러내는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직장과 가정, 모든 관계 속에 하나님의 지혜가 가득하게 하옵소서. 무엇보다 우리에게 서로 사랑하는 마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공동체가 희생적인 사랑으로 하나 될 때 그 빛을 보고 길 잃은 영혼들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산 위에 있는 동네처럼 세상의 희망이 되는 공동체로 우리를 세워 주시옵소서.
혹 이 자리에 아직 예수 그리스도를 개인의 구주로 영접하지 않은 분이 계시다면 바로 오늘이 구원의 날이요 은혜의 때임을 선포합니다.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당신의 주인으로 초대하십시오. 그분만이 당신의 죄를 용서하시고 참된 평안과 영원한 생명을 주실 수 있습니다. 이제 한 주간 세상으로 나아가십시오. 여러분은 세상의 소금입니다. 여러분은 세상의 빛입니다. 여러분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과 지혜가 흘러가고 여러분이 머무는 모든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